가난한 사람들은 왜 계속 가난할까요? 그리고 불행한 사람들은 왜 그 불행의 쳇바퀴에서 벗어나지 못할까요? 자, 어린이들이 있습니다. 어릴 때 보세요. 웃고 있죠, 이렇게. 어린이들을 생각하면 웃는 얼굴이 대표적으로 생각납니다. 어린이 시절 사진에는 왜 웃는 게 많나? 침을 흘려도 행복합니다. 어릴 때는. 왜 행복했디? 생각해보면 가만히 있어도 엄마가 다 해주기 때문입니다. 울면 다 달래줍니다. 그래서 응애응애 울지요. 그러다가 어른이 됐습니다. 어른 표정 보세요. 걱정 있는 것 같죠? 표정 연기가 장난 아닙니다. 자, 이제 제가 걱정의 항목들을 여러 개 보여드릴 거예요. 그 중에서 여러분들에게 몇 개가 해당되는지 살펴봅시다. 어른의 걱정. 첫 번째, 집세, 월세, 전세 사는 사람들 있죠. 그런 비용 걱정. 두 번째, 취직이 잘 안 되는 사람도 있죠. 회사 홧김에 그만두는데 실직해서 뭐 해야 될지 모르겠다. 또 미래에 뭐 먹고 살지 걱정도 있고요. 요즘에 대출금 이자 엄청 높죠. 그 갚으려니까 환장합니다. 자영업자들 요즘에 엄청 힘들다고 합니다. 그리고 삶에 점점 금전적 마이너스가 커지고요. 내일 회사 가면 엄청 스트레스 받는데 이거 어떻게 견딜까? 그런 걱정도 있습니다. 월급은 그대로고 물가는 올랐다. 아홉 번째, 이런저런 이유로 자신감이 떨어져서 사람들 만나기도 힘들다. 열 번째는 건강 걱정, 이런 것들 있죠. 여러분들 이 중에 걱정이 하나 이상 있겠죠. 무조건 확실한 거는 내일 회사 갈 걱정, 이런 것도 있다 이겁니다. 근데 이런 걱정을 왜 하냐? 어릴 때는 엄마가 다 해줬지만 이제는 내가 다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가만히 있어도 되는 그때와 다릅니다. 내가 전부 다 준비하고 책임져야 되죠. 그게 바로 여러분들 어른입니다. 근데 이 걱정의 공통점 아십니까? 그건 바로 돈입니다. 자, 집세 걱정이죠. 돈 있으면 됩니다. 취직 안 된다. 돈 많으면 취직 안 하고 놀러 다니며 살면 되죠. 실직, 돈 많으면 회사 안 다녀도 돼요. 뭐 먹고 살지, 이것도 돈 많으면 되고요. 대출금, 돈 많으면 이자 다 갚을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커진다. 돈 문제고, 내일 회사 갈 걱정. 회사 다니면서 스트레스 많이 받는 분들 많습니다. 근데 그게 궁극적으로 돈만 많으면 해결될 거란 걸 생각을 잘 안 하시더라고요. 회사도 돈만 있으면 탈퇴할 수 있다. 물가 올랐다. 돈이죠. 자신감 하락. 자신감이 없는데 돈이 많다. 돈이 없을 때보다 훨씬 자신감이 생기겠죠. 건강 걱정. 돈이 많으면 회사 안 가고 그 시간에 운동하러 갈 수 있습니다. 건강할 수 있죠.
아무튼 이 흔한 걱정의 공통점은 돈과 연결돼 있다 이겁니다. 돈 생각해보면 이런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부자를 탐욕스럽게 묘사했죠. 근데 돈은 과연 더러운 것인가? 돈 많으면 이렇게 기부할 수 있습니다. 이게 더러운 돈입니까? 아니죠. 돈은 그냥 물물 교환의 상징입니다. 내가 물물 교환의 권리를 많이 들고 있을 뿐이에요. 결론적으로 이 흔한 걱정들은 돈으로 다 해결될 수 있다 이거죠. 즉, 돈이 있어야지 지금보다 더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돈을 부정하시면 안 돼요. 돈을 사랑하셔야 됩니다. 근데 돈 밑에 있는 사람이 되면 안 되고 돈 위에 있는 사람, 그건 바로 사람들에게 돈을 나눠줄 수 있는 그런 가치를 가진 사람이 돼야 되는 거죠. 어떤 사람들은 돈 안 내려고 술을 씁니다. 만날 때마다 머리 굴려서 돈 안 내요. 그러면 그 사람은 돈 밑에 있는 사람이죠. 돈 때문에 내 명성을 팔아먹는 겁니다. 멍청한 행동이죠. 돈 때문에 내 명성을 올리는 그런 행동이 엄청 현명한 거예요. 돈과 내 가치, 어떤 게 실제로 돈으로 살려면 더 큰지 생각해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계속하자면 사회초년생이 있어요. 일을 드디어 시작합니다. 꿈을 안고 열심히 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행복하지 못함을 느낍니다. 일하러 갈라 하는데 의욕에 가득 찼던 초반과 다르게 일하니까 너무 힘들고 내 생활도 없는 겁니다. 이런 불행의 쳇바퀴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취업에 걱정하는 분들, 회사가 힘들어서 그만두면 뭐하지? 그 끈을 못 놓는 분도 있죠. 사는 게 힘든데 더 나아지질 않는다. 이게 모두 우리가 겪고 있는 불행의 쳇바퀴입니다. 노력해도 바뀌지 않는 거죠. 이 쳇바퀴에서 나오면 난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나는 꿈도 계획도 없어서 뭘 해야 될지 더 모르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꿈이 없는 거는 너무 당연한 거예요. 대기업 다니는 사람들, 사람들이 성공했다 생각하죠. 근데 이 사람들 대부분이 시킨 대로 공부하다 보니 어쩌다 저쩌다 저까지 간 겁니다. 근데 이렇게 대기업 다니는 사람들 크게 부러워할 필요 없습니다. 저 사람들이 저 회사를 오래 다니지 못합니다. 그만두면 보통 사람과 똑같습니다.
제가 그동안 꾸준히 가난한 사람들 혹은 현실이 힘든 사람들, 그 사람들의 특징을 관찰하고 연구해 봤습니다. 그 사람들의 특징이 하나 있어요. 그건 바로 내가 이런 것도 못하면서 왜 돈 벌어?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맛있는 거 사모야디, 여기 꼭 돈을 쓸라 하고요. 명품은 사야디, 여행은 그래도 꼭 일 년에 한 번 가야 된다고 합니다. 지금 이 잔돈 모아서 뭐해, 대충 쓰고 치아보자. 이어폰, 아이폰 같은 거 있잖아요. 이삼십만 원짜리 그냥 삽니다. 뭐 살 수 있죠. 그리고 휴대폰 최고급 백만 원 이상 이런 거 많이 사고요. 휴대폰 요금 십만 원 이상짜리 많이 씁니다. 자동차는 비싼 거 사고 싶어 하고요. 옷도 한 보따리 좋은 거 사고요. 당장 필요하니 엄청 비싼 것도 삽니다. 사실 제가 여기서 못하는 게 있죠. 여행은 그래도 꼭 한번 가야지. 이거 별로 여행 생각이 안 듭니다. 명품 사야지. 저는 명품에 관심 일도 없습니다. 오히려 제가 저런 걸 들고 다니면 저도 그들 중에 하나다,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서 못 사겠어요. 저도 안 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어폰 이삼십만 원짜리 요것도 제가 못 살 것 같습니다. 너무 비싸서요. 휴대폰 요금 저는 알뜰 요금제 공짜 쓰고 있습니다. 프로모션 기간 지나면 또 공짜 쓸 거예요. 제가 왜 이런 거 돈 안 쓰냐? 그거는 제 목표가 가치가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특히 돈 없는 사람들은 이런 거를 소비합니다. 이런 소비를 하면서 불행을 부른 쳇바퀴, 거기에 계속 돌게 되는 거죠. 회사 가는 게 너무 힘들다. 스트레스 엄청 많이 받아서 우울증 생기는 사람도 있어요. 이자 생활비 감당 너무 힘들고 나아지는 게 없는 사람들. 회사가 힘들면 당장 은퇴할 수 있죠. 준비해야지 은퇴합니다. 열받아가지고 차를 삼천만 원짜리 사면 삼천만 원 모을 때 매달 백만 원 모은다 생각해도 삼십 개월 더 일해야 됩니다. 스트레스 받아서 욱해서 차를 샀는데 삼십 개월 더 일하게 생겼어요. 이걸 알면 절대 못 사지요. 이런 불행의 쳇바퀴 벗어나야 됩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자산 상승 계획을 하지 않고요. 미래의 계획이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꿈도 없죠. 꿈이 없으면 희망도 없어요. 그러니까 더 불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틀에 갇혀 산다. 이 말은 뭐냐면 무조건 공부 잘하고 무조건 대기업 가야지 성공하는 거다. 이런 틀에 갇혀 산다 이겁니다. 아무튼 부자와 가난한 사람들의 차이는 가치관이 있습니다. 가치관이란 게 뭐냐? 한 사람이 가치가 있는 그 생각을 말하는 거죠. 부자는 계획 달성의 가치를 느낍니다. 그래서 싼 옷을 사도 부족함을 못 느끼죠. 자기가 가치 있는 거는 성공의 그 단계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남을 위해 삽니다. 이거 보세요. 전부 다 메이커 입고 있죠. 이런 사람들은 남한테 보이려고 애씁니다. 돈을 많이 쓰죠. 진짜 부자는 자기 내면에 신경을 씁니다. 또 가난한 사람들이 가장 큰 특징은 당장이 중요합니다. 당장 좋은 이어폰 쓰고 당장 여행 가야 되고 여기에 너무 신경을 쓴다 이겁니다. 과도하게 여기 집중하다 보면 지금이 힘들어지고 이런 쳇바퀴 속에 계속 살고 있는 거죠. 이대로 살면 십 년 뒤에 어떻게 되나 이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지금까지 스스로 백만 원 모았다. 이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내용이지만 방향을 보세요. 백만 원 모은 사람들은 상승 방향으로 좀 갔습니다. 십 년 동안 백만 원 모았으면 상승 방향 찔끔 갔겠죠? 근데 십 년 후에도 마이너스에 있다. 그러면 그 방향이 잘못된 겁니다. 그 생각을 바꾸지 않는 이상 이십 년 후에는 더 큰 마이너스에 있게 될 겁니다. 내가 지금 상승에 있나 하락에 있나 이 직시를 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직시를 해야지 미래가 바뀝니다. 생각을 바꾸지 않으면 방향은 그대로 가게 됩니다. 나는 돈을 조금밖에 못 벌어서 희망이 없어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부자가 되는 데는 얼마가 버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삼백만 원 버는 사람, 이백만 원 버는 사람. 많이 벌면 그만큼 많이 쓰게 되죠. 여기서 돈 없고 월급이 작아도 부자가 되는 방법이 있어요. 자, 종잣돈 천만 원의 복리 그래프입니다. 매년 이십구 퍼센트씩 복리로 이자를 받는다 가정한 건데요. 삼십 년 동안 천만 원이 백육십억 됩니다. 천만 원이 백육십억. 여기 기하급수적으로 자산이 늘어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복리의 마법이죠. 가난한 사람들도 부자가 될 수 있는 그 마법입니다. 아인슈타인 복리의 마법은 인체의 신비다. 이런 이야기를 했죠. 이 복리의 신비를 느끼려면요, 투자를 하는 겁니다. 가난한 사람, 불행한 사람 모두 다 할 수 있는 행동이죠. 투자라는 거는 돈이 많아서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만 원이라도 투자하는 게 그게 중요한 거예요. 행복하게 살고 투자하면 시간이 여러분들을 부자로 만들어 줄 겁니다. 이거는 돈을 얼마나 버냐 그 상관없댔죠. 만약에 지금 백만 원 넣었다. 삼십 년 후에는 십육억 되는 겁니다. 복리 이십구 퍼센트 말이죠. 요거는 많이 잡았다 싶지만 우리도 할 수 있어요. 자, 한 달에 오십만 원, 삼십만 원 투자하는 사람, 혹은 한 달에 오백만 원 벌어서 이백만 원 모으는 사람, 누가 나중에 부자 될까요? 당연히 투자한 사람들이 부자 되는 겁니다.
이제부터 행복은 여러분들이 생각 바뀜과 계획 그리고 실천에 있습니다. 돈 적게 버는 사람들도 걱정 마십시오. 돈 모으는 방법이 있어요. 많이 벌면 힘드니까 열심히 일하지 마십시오. 지금 여러분들 돈 많이 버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돈을 어떻게 관리하냐, 그게 중요하죠. 십 년 동안 마이너스 오백만 원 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돈을 관리를 못했을 뿐입니다. 그 관리란 게 엄청 중요하죠. 관리하는 방법은 이겁니다. 현재 지출을 항목별로 나눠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월 수익 백만 원을 번다. 거기서 음식비를 사십만 원만 사용하기로 자기가 계획했다. 그러면 사십만 원을 한 달로 나눕니다. 한 달은 사 주니까 일주일에 십만 원 쓸 수 있죠. 그러면 하루에 만 원 이상 쓸 수 있습니다. 하루하루 이 목표를 달성하면요, 일주일에 십만 원 사용할 수 있겠죠. 한 달 계획은 어렵지만 하루 계획 달성은 쉽습니다. 이런 지출 내역을 계획을 짜면요, 행복해질 수 있어요. 반대로 말하면 지출 내역을 정리하지 않으면 고통은 반복되게 됩니다. 그리고 일주일 동안 아낀 금액은 마지막 날 다 써삐든지 아니면 주식에 저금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계획적 지출만으로도 돈을 모을 수 있어요. 한 달에 오만 원, 십만 원. 이 돈은 라면을 먹고 굶더라도 꼭 저금하셔야 됩니다. 미래를 위해서요. 당장 힘들다, 고마세리, 놀러가고 싶다, 이런 생각 버리시고 오만 원, 십만 원 이 이상은 무조건 주식에 계속 넣으십시오. 라면 무도 안 죽습니다. 괜찮다, 소독했다. 삼십 년 이렇게 해보세요. 왜냐하면요, 시간이가 돈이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돈이다. 요거는 참말이에요. 복리 그래프 보시면 아시겠죠? 이만큼까지는 안 가더라도 우리는 이 반 이상 수익 벌 수 있습니다. 그 이유도 있어요. 자, 스무 살 때부터 삼만 원 매달 기부했어도 내가 힘들었을까요? 티도 안 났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 오만 원 이런 돈 주식에 넣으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행복한 미래에 기부한다 생각하시고 버리십시오, 주식에. 자, 불행의 고리를 끊는 계획을 세워봅시다. 요거는 불행의 고리를 끊는 계획보다는 행복한 미래를 만드는 계획이라 볼 수 있어요. 매년 목표를 정해서 그거를 달성하면 여러분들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자, 이거 예전에 올려놨던 사이트인데요. 여기서 이 주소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 화면이 나오지요. 복리계산 이공이삼 있습니다. 이 다운로드 누르면요, 화면 나오죠? 클릭. 여기서 편집 사용합니다. 이름이 미스터 앤더슨 돼 있는데 여러분들 성함으로 바꾸고요. 자, 요거는 원금이 천만 원이다. 근데 매년 사십 퍼센트씩 복리로 수익을 벌 때 십 년 후에 이억 구천 정도 된다. 이거를 보여드린 겁니다. 만약에 여기서 백만 원 있다. 그러면 백만 원 넣고 사십 퍼센트 하면 십 년 후에 이천구백만 원이 되는 겁니다. 이 기간이 길면 여러분들의 자산은 훨씬 더 늘어나겠죠. 이 복리 수익이 너무 많다. 그러면 이십 퍼센트로 해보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매년의 목표를 만들어 보세요. 저는 이번에 사십 퍼센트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회사를 사면 되죠. 매년 삼, 사십 퍼센트씩 성장하는 기업에 사면 이런 수익 달성 가능합니다. 시간을 주면 되는 거죠. 자, 처음에 백만 원 있을 때 올해 목표는 백사십만 원 정해보는 겁니다. 이거 달성할 때는 여러분들이 저금으로 해서 달성만 하면 되는 거예요. 무조건 주식으로 돈을 이만큼 채우겠다 생각 안 하시고요. 여러분들 꿈입니다. 내년에는 백구십육만 원, 이걸 목표로 계속 생활하는 겁니다. 라면 먹고 소독하고 해서 이 금액을 채워보세요. 계속 하다 보면 자산이 늘어나죠. 점점 행복해지고 주식에 관심도 많아서 돈을 더 많이 넣게 되고 여러분들 갈수록 행복해질 겁니다. 시간 가는 게 즐거워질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미래를 쓰고요. 어디 쓰시든지 프린트 하시든지 하셔서 옆에 붙여 놓으십시오. 이 목표를 매년 달성하시면 됩니다. 저는 매년의 목표를 휴대폰에 써놓습니다. 그걸 맨날 보고 있죠. 계속 달성하는 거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친구들한테. 아무튼 이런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면 훨씬 행복해집니다. 내년 자산의 목표를 채우는데 집중하셔야 됩니다. 얄궂은 버스 타는데 집중하지 말고 이런 우리 미래에 집중하시면 훨씬 좋아져요. 삶이. 회사도 그만둘 수 있죠. 혹시 목표 달성 다 했다 그러면 쓰고 치아보십시오. 그렇지만 저 같으면 계속 모을 겁니다. 십 년 걸릴 거 일 년 더 단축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더 빠르게 회사 그만두고 행복해질 수 있어요.
그리고 극단적인 노력은 영원할 수 없습니다. 대충 꾸준히 계속하십시오. 그래야지 여러분들의 미래는 바뀝니다. 이런 미래의 확신에 대한 근거는 명확합니다. 매년 이십 퍼센트 성장하는 기업을 반값에 사면 엄청나게 수익을 얻을 수 있죠. 혹은 삼, 사십 퍼센트 성장하는 기업, 거기에 투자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리 수익 사십 퍼센트 잡은 겁니다. 이게 이론적으로는 가능하다 이거죠. 근데 이런 기업에 투자했는데 빨리 주식이 안 오른다. 요즘 주식 상황 안 좋죠? 그래서 폭락한 회사들 많을 겁니다. 그래도 계속 사십시오. 회사 자체에 문제가 없는 한 계속 사시면 됩니다. 기업이 성장하면 몇 년 후 갑자기 한 보따리 급등해서 모든 보상을 일순간에 해줄 겁니다. 주가는 시간을 주면 가치대로 가기 때문이죠. 주식시장은 백 일 중에 구십구 일이 안 좋습니다. 원래 그래요. 그래서 앙드레 코스톨라니 선배님은 우량주를 묵고 소독하고 몇 년 자라 이런 말을 했죠. 이 아이들이 커서 어떻게 될지 아십니까? 이렇게 가난해질 수도 있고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차이는 여러분들 생각에 달려 있어요. 계속 가난한 생각을 한다. 나는 가난하지 않을 거야 가 아닌 부자가 될 거야. 이런 생각을 하시면 행동도 바뀌고 부자로 실제로 되실 겁니다. 지금이 가난해서 혹은 회사 다니기 불행해서 이 현실만 보면요, 미래도 지금과 다를 바가 없을 겁니다. 여러분들 자신에 집중하십시오. 겉으로 보이는 거, 이거는 지나면 쓸데없는 돈, 그리고 내 고통을 좀먹는 이런 쓰레기밖에 안 됩니다. 매년 작년보다 더 돈 잘 버는 그런 회사에 투자하십시오. 그리고 시간을 줍니다. 다음 계획을 세우고 투자하면 미래가 바뀝니다. 여러분들 모두 행복해질 수 있어요. 끝.